여자에게 좋은 음식 열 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더 다양한 건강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은 빈혈, 요로 감염, 유방암, 골다공증, 생리통, 폐경 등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성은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올바른 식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글에서는 여성의 건강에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사과. 사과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건강에 여러모로 좋습니다. 사과 한 개에 포함된 비타민씨 중 많은 양이 껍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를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과 껍질을 먹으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수용성 섬유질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소화 기능에 필수적이며 변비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많은 여성이 소화 장애를 겪기 때문에 식단에 사과를 포함하면 좋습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데 도움을 됩니다. 이. 요거트. 요거트는 단백질, 칼슘, 칼륨, 아연, 비타민 비식스, 비식스틴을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이 성분들은 모두 소화 기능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되므로 여성들은 매일 유산균 제품을 세 개씩, 예를 들자면 요거트를 아침, 점심, 저녁 한 컵씩 세 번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트는 항생제를 복용하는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항생제는 건강한 박테리아까지 없애는데 이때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요거트를 먹으면 건강한 박테리아 수치를 정상 수준으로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세포 조직, 특히 여성의 경우 질세포 조직에 침투하는 곰팡이에 의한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등푸른 생선. 연어, 정어리, 고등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심장질환을 예방함과 동시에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지용성 비타민 D도 제공합니다. 확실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노인 실명의 원인이 되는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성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 이상 먹는 것이 좋으며 임신 중이거나 임신을 계획하고 있거나 혹은 수유 중인 여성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살에 중금속을 적게 축적하는 작은 생선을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 채소. 채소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데 좋은 식품이며 탄수화물, 섬유질, 철분을 공급하는 저지방 식품입니다. 채소는 장기적으로 장 건강을 도우며 소화 장애를 돕습니다. 채소에 있는 섬유질은 혈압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국제암 저널의 연구에 따르면 채소의 다른 이점으로는 콩류, 특히 렌틸콩이 유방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 베리류. 크랜베리, 딸기, 라즈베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 특히 여성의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베리류에는 엽산과 비타민씨 성분이 풍부하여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의학계에서 성분과 효능에 대해 백 퍼센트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많은 연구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베리류에 있는 이 항산화제들은 암을 퇴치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크랜베리와 딸기가 항산화 효과로 심장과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붉은 크랜베리는 요로 감염을 치료 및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요로 감염이 있는 사람에게도 아주 좋으며 특히 이 질환이 자주 발생하는 여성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육. 통곡물. 통곡물은 건강한 식생활의 기본이며 통곡물의 종류에는 쌀, 통밀빵, 통밀 파스타, 통밀 시리얼 등이 있습니다. 통곡물은 곡물에 적어도 세 개 이상의 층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층들은 섬유질이 풍부한 바깥막과 영양분이 가득한 안쪽 막, 그리고 중앙의 녹말 성분입니다. 이 층들은 심장질환, 뇌혈관 장애, 특정 암, 이형 당뇨 등 질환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통곡물은 장 건강에도 좋으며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들은 빈혈이 생기기 쉬운데 통곡물에는 엽산과 철분이 함유되어 있어 빈혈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엽산은 임신 중에도 필요한 영양소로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임신을 계획하거나 임신 중인 여성들은 통곡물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견과류. 견과류는 단백질, 건강한 지방, 비타민 E, 마그네슘, 셀레늄 등의 영양소를 공급하는 식품입니다. 견과류는 심장 건강에 좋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는 피부와 머리카락에 좋으며 셀레늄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갑상선 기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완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필요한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여성들은 견과류를 하루에 한 줌 정도 먹는 것이 좋습니다. 팔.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은 단순히 맛있는 간식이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다크 초콜릿은 우울증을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과 페닐에틸아민이라는 화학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화학물질들은 사랑에 빠지면 분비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또한 다크 초콜릿은 항산화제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혈압을 낮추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크 초콜릿은 뇌 기능에도 좋으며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의 다크 초콜릿을 먹으면 좋습니다. 구. 차. 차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마시는 음료 중 하나입니다. 차에는 카페인 외에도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암, 심장질환, 당뇨병 등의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는 체중 감량에도 효과적입니다. 흑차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흑차는 뇌 기능에도 좋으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홍차에는 테아플라빈이라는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에 좋으며 뼈와 치아를 강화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성들은 하루에 세네 잔의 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십. 올리브유. 올리브유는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올리브유는 식물성 지방으로 심장 건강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산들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유에는 항산화제인 폴리페놀과 비타민 E도 함유되어 있어 암, 당뇨병, 노화 등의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유는 피부와 머리카락에도 좋으며 피부 건조와 비듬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성들은 하루에 두세 스푼의 올리브유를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여성의 건강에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여성의 건강을 향상시키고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여성들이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영양분이 풍부한 식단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